샬롬. 이 방송을 애청하시는 우리 성도님들과 애청자 여러분들께 삼가 문안드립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육 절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여호와 라파의 은혜로 건강하게 삽시다. 여호와 라파의 은혜로 건강하게 삽시다. 이런 주제로 은혜, 말씀을 드릴 때에 은혜와 축복된 시간이 되기를 기원드립니다. 먼저 본문 말씀 읽어드립니다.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육 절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니라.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니라. 하나님의 이름을 여러 가지로 표현합니다. 하나님은 여호와 라파라고 본문은 말하고 있습니다. 본문의 라파란 말은 치료하신다, 고친다, 회복시킨다는 의미입니다. 영국의 유명한 바이올리니스트인 피터 그로피라는 사람이 평생 소원이 있었습니다. 스트라디바리우스가 만든 바이올린을 갖고 연주하는 거였습니다. 마침내 그는 그 바이올린을 갖게 되었습니다. 핀란드에 가서 연주하게 되었지요. 그가 너무 흥분하여 악기를 안고 가다가 넘어졌습니다. 넘어지는 바람에 바이올린은 완전히 깨졌습니다. 이제 그 악기로 연주할 수 없게 되었지요. 그의 좋은 꿈은 사라졌습니다. 실망하였는데 그 악기를 손질하는 기사가 내가 그 악기를 고쳐보겠다 하면서 보내주었습니다. 악기는 고쳐졌습니다. 그는 그 고친 악기로 연주하게 되었는데 전보다 더 아름다운 소리로 연주하였답니다. 사랑하는 애청자 여러분, 우리는 수없이 넘어지고 부딪혀서 산산조각으로 깨어졌습니까? 육신, 육신은 질병으로 깨지고 사업은 실패함으로 깨어졌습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하나님 아버지를 만나면 완전히 회복됩니다. 완벽하게 고쳐집니다. 전보다 더 좋게, 더 귀한 존재로 치유됩니다. 하나님은 여호와 라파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여호와 라파이시기 때문입니다.
찢어진 구두도 옷도 수선만 잘하면 좋게 되는 겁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새 것보다 더 좋게 만들어 주십니다. 병은 의사가 치유하는 것이 아닙니까? 맞습니까? 십육 세기 프랑스의 암브로스 파레란 유명한 의사는 평생 많은 환자를 돌봐왔는데 그가 늘 입버릇처럼 한 말이 있었습니다. 그가 세상을 떠난 다음 그의 말을 묘비에 새겨놓았습니다. 쓰인 글이 뭔고 하면 나는 상처를 싸맸을 뿐이다. 나는 상처를 싸맸을 뿐이다. 상처를 고쳐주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다. 그렇습니다. 상처를 싸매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자신이나 사람이 무엇을 한 것 같아도 결과는 하나님이 하신 겁니다. 인간은 질그릇, 질그릇으로 비유합니다. 질그릇은 깨지기가 쉽습니다. 질그릇을 깨지면 쓰지 못합니다. 그런데 라파 대신 하나님의 손에 붙잡히면 온전하게 고쳐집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라파이십니다. 라파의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질병을 치료하십니다. 목마른 이들이 물을 발견하는데 쓴물을 발견하게 됩니다. 원망합니다. 그들에게 쓴물이 단물로 바뀌게 하신 다음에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치료하시기 전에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라도 너에게 내리지 아니하신다는 조건을 제시합니다. 모세를 통하여 선민을 해방하라고 바로에게 찾아가서 통보합니다. 바로는 거절하지요. 열 가지 재앙을 만나게 됩니다. 열 가지 재앙 중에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여섯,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재앙은 악질 재앙이요, 독, 독종을 통한 재앙이었습니다. 이것을 이스라엘 사람들은 잘 알고 있었습니다. 라파의 하나님은 그들에게 내렸던 질병이 내리지 아니하신답니다. 이게 라파의 은혜입니다. 여호와 라파의 은혜입니다. 라파란 신의 은혜와 같이 자신의 병에 걸리지 않는 겁니다. 여러분, 라파의 은혜가 임하면 나 자신이 병에 걸리지 않는단 말이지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병을 치유해 주십니다. 라파는 완, 원상 복귀한다는 말입니다. 완전히 원상 복귀한다는 말이 라파란 말입니다. 처음 것으로 복귀시키는 겁니다. 정리하면 병만 아니라 회복입니다. 열왕기상 십팔 장을 보게 되면 엘리야는 능력의 종으로 바알 선지자들을 선지자들과 아세라 목상을 섬기는 팔백오십 명을 불로 응답받고 그들을 기손 시내에서 다 죽입니다. 그런 엘리야에게 아합 왕의 아내 이세벨이 반드시 당신을 내일 이맘때 죽인다고 말을 합니다. 그 말을 듣고 엘리야는 도망하여 브엘세바까지 와서 노뎀나무 아래에서 앉아 죽기를 원하며 내 생명을 거두어 주세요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열왕기상 십구 장 삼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나타나셨습니다. 라파 되신 여호와께서 그를 원위치로 돌아오게 하셨습니다. 원위치로 돌아오게 하셔서 남은 사역을 잘 수행하게 하셨습니다. 낙심하고 절망 상태에서 자신이 있어야 할 자리로 돌아오게 하셨단 말입니다. 이탈한 영적 지도자에게 라파의 하나님은 완, 원상회복시키셨습니다. 원상회복시켜주는 것이 라파입니다. 라파의 하나님은 <clears throat> 본래 위치로 회복시키시고 온전케 하신 겁니다. 그렇습니다. 라파의 하나님은 죄를 치료하시는 겁니다. 죄는 인간의 비극의 근원입니다. 죄를 가지면 죽고 망한다고 했습니다. 죄값은 사망이라고 하셨습니다. 모든 것을 가로막는 장애물이고 장벽입니다. 라파는 마음을, 상처받은 마음을 치료합니다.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혀온 여인이 있었습니다. 대중들은 손에 손에 돌을 들고 죽여야 합니까? 살려둘 것입니까? 라고 예수님께 질문합니다. 간음한 여자 혼자 서 있습니다. 묻고 싶습니다. 간음을 혼자 하는 겁니까? 그럼 남자는 어디에 있습니까 지금? 죄는 같이 범했는데 죽느냐 사느냐 홀로 겪어야 하는 엄중한 순간을 맞는 여인이었습니다. 가장 절박한 순간에 예수께서 죄 없는 자가 돌로 쳐라 이렇게 말할 때 양심 있는 모든 사람들은 돌을 놓고 다 사라졌습니다. 주님께서 묻습니다. 너를 정죄하는 자가 있느냐? 여인이 대답합니다. 없습니다. 없습니다. 그때 주님 말씀하십니다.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는다. 그 여인에게 라파의 은혜가 임한 겁니다. 우리가 지금 건강하게 믿음 안에서 살고 있는 것 자체가 여호와 라파의 은혜가 있는 것입니다. 라파의 은혜로 지금 여러분들과 나는 건강하게 이 말을 하고 듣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애청자 여러분, 하나님의 친백성인 우린 질병과 관계없이 건강하고 마음에 평안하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나름대로 믿고 기도하는데 원하지 않게 병들고 깨어지고 찢어졌다면 라파의 은혜를 통하여 고쳐지고 회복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라파의 은혜는 누구에게 주시는 겁니까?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육 절 오늘 읽은 본문 말씀을 기억해야 됩니다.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듣고 순종하고 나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면, 이게 조건입니다. 먼저 순종, 순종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때 라파의 은혜가 임한다 그 말이지요. 순종은 믿음의 절대적인 표현입니다. 즉 믿음과 순종은 별개가 아닙니다. 믿으면 순종합니다. 불순, 불순종하는 건 믿지 않는다는 표현입니다. 문제는 요즘 사람들은 순종 그러면 좋지 않은 단어로 생각합니다. 요즘도 순종이란 합니까? 여러분, 믿음 안에서는 순종이 최고입니다. 순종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라파가 되셔서 치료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순종이 최고의 신앙의 표현입니다. 신명기의 결론은 순종하면 축복이라고 말합니다. 신명기 이십팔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순종은 믿는다는 의미가 되는 것이지요. 사람과의 관계도 상대를 믿을 수 없다면 그의 말을 따르지 않습니다. 믿음의 표현은 순종입니다. 열왕기하 오 장을 보게 되면은 아람나라 군대 장관 나아만이 한센병에 걸렸습니다. 한센병은 불치의 병이 되는 겁니다. 지금도 난치병인데 그 당시에는 불치병이지요. 개인과 가정의 걱정을 넘어서 나라와 왕까지 걱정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집에 사마리아에 잡혀온 여자 종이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나라의 사마리아에는 이런 병을 고치는 선지자가 있다고 말합니다. 아람나라 왕이 문서를 보내서 이스라엘에게 보냅니다. 왕이 걱정입니다. 이스라엘 왕이 걱정하는 거예요. 이는 침략을 위한 명분으로 시비를 붙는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불치병이란 말이지요. 엘리사에게 보냈습니다. 엘리사가 뭐라고 말 어떻게 했습니까? 요단강에, 요단강에 가서 일곱 번 씻어라. 이건 처방입니다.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하실 것 같습니까? 화날 일이지요. 고국으로 돌아가자. 이렇게 말합니다. 주변 사신들이 대장님, 대장님, 이왕 왔으니 요단강으로 갑시다. 그리고 일곱 번 들어가서 들어갔다 나왔습니다. 씻었습니다. 씻었다는 것은 엘리사의 말을 듣고 순종했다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결과는 뭡니까? 여호와 라파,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깨끗하게 치유되었습니다. 순종이 믿음입니다. 화를 내더라도 순종하면 결과는 라파였던 것입니다. 순종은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겁니다. 사무엘상 십오 장을 보면 사울왕이 아말렉과 전쟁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사울왕에게 하시는 말씀은 아말렉을 진멸하고 그들의 모든 소유, 즉 우양이나 나귀 등 모두를 죽여라 하셨습니다. 사울 임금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죽이기는 했는데 다가 아니었습니다. 살찌고 좋은 소는 남겨두었습니다. 사무엘이 책망합니다. 사울왕은 하나님께 제사하기 위하여 남겨두었다고 변명합니다. 번제와 다른 제사가 아닌 그의 목소리를 순종하는 것보다 우리 하나님은 더 좋아하실, 좋아하시겠습니까? 묻습니다. 그렇습니다. 순종이 최고의 예배가 되는 것이고 순종이 최상의 봉사하는 것이 되는 겁니다. 순종은 최상의 신앙입니다. 순종은 하나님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겁니다. 아내가 남편을 사랑하면 거역하지 않습니다. 자녀가 부모를 순종, 존경하면 순종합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에 의하여 백세에 낳은 아들을 하나님 명령을 따라서 모리아 제단으로 데리고 갑니다. 아들을 묶었습니다. 그리고 칼을 들어 치려 할 때 놀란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급히 말리십니다. 네가 이같이 행하여 내 아들 독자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아끼지 않았다는 것은 사랑한다는 말이 아니겠습니까? 창세기 이십이 장 십칠 절부터 축복의 내용이 나옵니다. 이삭은 한 것 없이 한 것 없는 것 같은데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삭도 아버지에게 순종했기 때문입니다. 순종이 믿음이고 순종이 사랑입니다. 하나님은 믿음과 사랑을 기뻐하시는 것이에요. 이렇게 사랑하고 순종하고 사랑하고 믿으면 라파의 은혜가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라파의 은총을 받기 원하십니까? 두 번째 이야기는 의를, 의를 향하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예수는 의의 왕이십니다. 의는 악과의 반대, 악과 반대의 말이지요. 착하고 바른 것을 추구하라는 말씀입니다. 의라고 하는 것은 원문에 보게 되면 야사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야사르란 말은 옳고 정직한 것을 말합니다. 참 믿음의 사람이면 잘 살려고 하는 게 아니라 바로 살려고 하는 사람들입니다. 바로 살려는 사람들이 의인들인 것입니다. 세상은 의롭게 살려, 살려고 하면 대접받는 게 아니라 바로 핍박을 받습니다. 의란 자신의 이익을 추구하지 않습니다. 먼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는 것입니다. 계명과 규례는 성경입니다. 성경은 우리가 살아야 할 지표를 알려주는 안내도인 것입니다. 계명은 하는 계명을 하라는 것과 하지 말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모든 걸 내가 결정하기 전에 성경이 뭐라고 했는가라고 살펴보고 결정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길을 갈 때 엄격히 규제하는 게 있지요. 뭡니까? 교통법규입니다. 교통법규가 우리를 불편하게 하는 것 같아요. 그러나 그렇지 않아요. 걷는 사람이나 운전자들에게 불편한 것 같지만 법규를 없앤다면 어떤 결과가 일어나, 일어나겠습니까? 사고죠. 법규는 불편하지만 안전을 보장해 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계명과 율례는, 말씀은 우리의 유익을 위해서 주신 겁니다. 말씀대로 순종하고 살면 우리 삶에 이중의 축복을 약속합니다. 하나는 예방의 축복입니다. 또 하나는 치유의 축복입니다. 말씀대로 예수 믿으십시다. 이렇게 의를 향하고 주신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말씀대로 사는 백성들에게는 여호와 라파의 은총이 임하게 되는, 된다고 하셨습니다. 여호와 라파의 은총 받기 원하시면 믿고 순종하고 말씀대로 사, 살아야 된다는 말씀이에요. 세 번째 말씀은 기도할 때 라파입니다. 이사야서 삼십팔 장을 보게 되면 히스기야 왕이 죽을 병에 걸렸다는 기록이 나옵니다. 그는 남조 유다 십삼 대 왕입니다. 히스기야 왕은 이십오 세 때 왕이 되어서 이십구 년간 통치했습니다.
다윗 다음으로 히스기야 왕은 좋은 왕직에 들어갑니다. 역대하 삼십이 장 삼 절 이하를 보게 되면 그는 하나님의 보시기에 정직했다고 했습니다. 두 번째, 종교, 종교개혁을 한 사람들, 산 사람이었습니다. 산당을 다 제거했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것은 다 제거했다 그 말이지요. 이게 쉬운 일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히스기야 왕은 세 번째, 하나님만 의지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계명을, 하나님의 계명을 철저히 지켰습니다. 그럼에도 그는 가는 곳마다, 그러므로 그는 가는 곳마다 형통하였습니다. 그런데 그에게 병이 생겼습니다. 죽을, 죽을 병이랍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생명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 듣고 이 말씀을 히스기야 임금에게 전해줍니다. 어려운 말입니다. 왕이 죽습니다. 이 말하기 쉬운 말이 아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말씀하라고 하니까 히스기야 왕에게 보내, 보내서 그 말을 다 전했습니다. 잠시 후에 하나님께서 히스기야 임금을 다시 부릅니다. 이사야 선지자를 다시 부릅니다. 너는 가서 히스기야가 십오 년 동안 더 살게 되었다고 말해라. 여러분, 당황은 누가 당황했겠습니까? 히스기야 왕이었겠지요. 이사야 왕이, 이사야 선지자였겠지요. 하나님께서 이랬다 저랬다 하실까? 왔다 갔다 하시나? 하나님의 말씀인즉 내가 고쳤다. 내가 들었다. 왜? 내가 그의 눈물을 보았고 그의 기도를 들었다. 우리 아버지 말씀이십니다. 이사야서 삼십팔 장 오 절입니다. 히스기야의 기도가 하나님의 치유, 라파를 가져온 겁니다. 히스기야는 어떠-, 히스기야는 어떻게 기도했습니까? 즉시 기도했습니다. 다른 생각하지 않고 즉시 아버지 앞에 기도한 겁니다. 생각을 슬퍼할 시간이 없습니다. 기도는 즉시 하는 겁니다. 왜? 내가 죽는 것이 문제되는 게 아니라 국가를 위한 걱정이었습니다. 만약 히스기야 왕이 세상을 떠난다고 한다면 앗수르 나라가 침략하게 되고 나라는 위기가, 위기를 맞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즉시 기도한 겁니다. 두 번째는 통곡하며 기도했습니다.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이 된 겁니다. 아, 내가 교만했었구나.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질병이나 고난은 자신의 인생에 플러스가 되는 겁니다. 자신만 아니 위해서 정신없이 달려왔는데 병들어 죽게 되니 난 인생을 잘못 살았구나. 앞만 보고 달려왔는데 이젠 위를 보게 된 겁니다. 하나님 바라보게 된 것이에요. 통곡하며 기도하게 되었습니다. 통곡이란 말을 영어 성경에 보게 되면 cried out입니다. 슬픔을 밖으로 표현한 것이에요. 부르짖으면서 내 속에서 터져나오는 모든 것을 쏟아내는 통곡하며 기도한 것입니다. 그는 기도할 때, 통곡하며 기도할 때 벽을 향하여 기도합니다. 벽을 보면 뭐가 보입니까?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사람도 물질도 명예도 부귀도 보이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만 바라본다는 의미가 되는 겁니다. 이런 기도가 사람이 상상할 수 없는 놀라운 역사를 체험하게 된 겁니다. 요즘에 기도하지 않는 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상당한 이력을 가진 신앙인인데 기도가 없습니다. 식사기도, 예배를 위한 앵무새 같은 기도 외에는 해본 일이 없는 분 많이 있습니다. 기도해 보십시오. 기도하지 않으면 편하지요. 그런데 기도하지 않으면 아무 일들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기적도 능력도 나타나지 않습니다. 라파 일어날 리가 없습니다. 사람이 피해갈 수 없는 인생 과정에서 질병이라는 게 있습니다. 질병을 받게 되는 것이에요. 나에게 어려운 상황이 왔을 때 어떻게 대처할 수 있느냐? 태도가 중요한 겁니다. 인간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극한 상황에서 난 끝이다, 이런 생각을 할 때 그리스도인에게 해당되지 않습니다. 우리는 왜 그렇습니까? 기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인간의 한계 상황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바로 기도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하나님을 만나는 기회로 삼아야 합니다. 난 선택지가 없다, 할 수밖에 없다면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가면 됩니다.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들으십니다. 하나님이 보십니다. 결과는 여호와 라파입니다. 진실과 눈물로 오직 주님만 바라보며 간절하게 부르짖으며 기도해 봅시다. 어려운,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운명이니 어쩔 수 없다느니 이런 체념을 하지 맙시다. 오직 주님만 바라보고 기도합시다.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것도 변경하시면서 여호와 라파로 새롭게 하십니다. 오직 믿음, 오직 말씀, 오직 기도로 여호와 라파 은혜를 받아 영육간에 건강하시고 모든 것을 원상회복시키는 놀라운 은혜, 라파의 축복이 넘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